Hola, 알고마스 황규철 팀장입니다. 네, 중남미 여행 계획하시면서 어떤 상품, 어떤 여행사 선택해야 될지 고민 많으실 텐데 이번에는 저희 알고마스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 보시는 사진은 저희가 어, 촬영 지원했던 꽃보다 청춘, 오지고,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그리고 My Name is 가브리엘 뭐 이런 국내 예능 방송들입니다. 저희 알고마스는 그럼 어떤 점들이 다른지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저희 알고마스에서 진행하는 인솔, 알고마스 전속 인솔자들은 어, 중남미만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베테랑 인솔자들입니다. 자, 중남미 여행은 장기간 여행하시는 거다 보니까 인솔자의 역할이나 역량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희 인솔자들은 중남미 현지에서 실제로 수년간 살았던 한국보다 더 중남미를 잘 아는 지역 전문가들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아, 그리고 당연히 어, 스페인어를 정확하게 구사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혹시라도 영어가 안 돼서, 스페인어가 안 돼서 내가 여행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하신다면 절대 어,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인솔자와 더불어서 현지에서 모든 각 지역에는 한인 가이드 아니면은 영어 가이드가 항상 인솔자와 함께 어, 전체 투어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알고마스의 각 지역에는, 알고마스가 취급하는 각 지역, 우리 중남미 각 지역에는 알고마스 크루들이, 알고마스 관리자들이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여행 다니시는 내내 전체 일정 그리고 모든 팀들을 실시간으로 매니지먼트 해드릴 수 있어서 혹시라도 여행하시면서 생기는 어떤 그런 작은 변수들 미연에 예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어떤 일이 생긴다면 그런 일처리들이 굉장히 신속하고 유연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알고마스는 중남미만 진행하는 중남미 전문 여행사입니다. 자, 그래서 단체 여행은 물론이고 이제 개별적인 일정, 인원, 뭐 루트에 따라서 저희가 여행을 짜드리고 그리고 개별적으로 진행하는 맞춤 여행도 가능하고요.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중남미 전문 여행사로 이름을 알리다 보니까 어, 국내에서 방송되는 그런 예능 방송, 예능 방송 제작사들이 저희에게 촬영 지원 의뢰를 많이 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거, 어, 많은 촬영들을 했지만 대표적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우리 티비엔에서 방영됐던 꽃보다 청춘 페루편, 그리고 엠비엔의 오지고 아마존 편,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죠 요즘에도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엠비씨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첫 번째 시즌 남미편, 그리고 최근에는 이 제이티비씨에서 방영되는 My Name is Gabriel 멕시코 편까지 촬영을 마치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알고마스 여행은 최대 열여덟 분까지만 진행하는 아주 소규모 프리미엄 여행인데요. 어, 인원이 적다 보니까 일단 분위기가 굉장히 가족적인 분위기예요. 처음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정말 가족처럼 즐겁게 행복하게 여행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인솔자가 선생님 한 분 한 분 꼭 개인 여행하는 것처럼, 어, 일 대일로 케어가 가능한 이런, 어, 최대 열여덟 분까지만 진행하는 프리미엄 패키지 여행입니다. 자, 그리고 남, 중남미 여행은 사실, 어, 여행 출발일부터 우리가 예약하는 시점까지의 기간이 굉장히 좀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행은 뭐 이월 달, 일월 달에 하는데 벌써 예약을 하고 계시니까 길, 짧게는 삼, 사 개월 전에, 그리고 길게는 막 팔 개월, 십 개월 전에 예약을 하세요. 자, 그러면은 예약하고 나서 예약금을 입금하고 내가 실제로 여행하는 기간까지, 여행하는 시점까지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 좀 불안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그래서 먼저 여덟 분 이상 예약을 하시게 되면 팀별로, 그러면은 출발 확정이 되고, 출발 확정된 팀은 저희가 일 차적으로 예약금을 입금받고, 입금이 되면 곧바로 국제선, 국내선 항공권부터 발권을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항공권이 발권되면 발권된 항공권을 개별적으로 저희가 이 티켓을 나눠 드리니까, 어, 믿고 예약해 주실 수 있고요. 자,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본사에서부터 그리고 저희 인솔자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부터 열까지 다 도와드리니까 여행을 준비하시는 과정, 그리고 실제로 여행을 가셔서 진행하시는 과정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어, 정말 하나하나 꼼꼼하게 필요하신 것들 다 체크해 가면서 준비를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행이 실제로 시작되는, 시작돼서 우리 남미 현지에서는 다음날 일정, 우리 내일 일정, 뭐 오늘 일정 계속해서 인솔자가 브리핑하면서 다니니까, 그리고 카카오톡 단체톡에도 저희가 계속해서 공지를 올려드려요, 인솔자들이. 그러니까 그 공지사항 보면서, 그리고 인솔자가 브리핑해주는 내용 들으면서 이제 바로바로 다음 일정 준비하고 준비물들 챙겨서 여행을 처음부터 끝까지, 어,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어, 크게 걱정하실 거 없고 정말 오롯이 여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남, 알고마스의 남미 여행은 어떤 점들이 다른지 저희 남미 여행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저희 알고마스 남미 여행은 단독으로 모객을 합니다. 자, 이 단독 모객이라는 건 어떤 얘기냐면, 어, 간혹 이제, 어, 여러 개 회사가 연합해서 이런 따로따로 모객을 해서 하나의 상품으로 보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그런 경우도 종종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서로 간에 어, 이 예약할 때 들었던 그런 정보들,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서 진행되는 정보들이 조금 상이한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A사에서 예약했던 사람, B사에서 예약했던 사람이 서로 다른 내용을 가지고 이 여행을 진행하는 뭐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저희는 단독으로 모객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절대 모두가 다 같은 조건으로 예약을 하시는 거고 같은 정보를 전달받아서 여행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호텔은 전부 시내, 요 각 지역의 시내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데, 자, 남미 여행은 보통 한 달씩 진행이 되죠. 저희는 삼십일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한 달 동안 여행을 하다 보면 이 호텔이 시내에 있, 있는지 아니면 외곽에 있는지에 따라서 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면, 우리가 시내에 있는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미리 준비해 오셨던 어떤 그런, 어, 맛집 리스트랄지 아니면 뭐 예쁜 카페들, 그리고 가봐야 될 뭐 명소들, 이런 곳들을 호텔에서 나와서 그냥 걸어서 가보실 수 있고 자유시간에 얼마든지 십 분 활용하실 수 있는데, 호텔이 만약에 외곽에 있다고 하면, 외곽에 있다고 하면 투어가 시-, 끝난 이후에 뭐 그런 곳, 그런 자유시간들은 활용하시기 어렵겠죠. 자, 그래서 저희는 전체 일정을 각 지역의 시내 중심에서, 어, 사성, 오성급 호텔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우유니 호텔, 우유니 지역에서는 자, 아침에 나가서 하루 종일 재밌는 사진 찍고, 그리고 영상도 찍고, 뭐 이렇게 뜨거운 이제 햇볕 아래에서, 그리고 고산, 고산 지역이기도 하고요. 자, 그렇게 하루 종일 투어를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좀 지치실 수 있어요. 끝나고 나서. 그래서 저희가 우유니 지역에서는 호텔을 옮기고 하는 그런 번거로움 없이, 어, 진행하려고 저희가 우유니 소금 사막 안에 있는 프리미엄 소금 호텔에서 총 이 박이 진행이 됩니다. 아, 우유니 전체 일정이 다 요 프리미엄 소금 호텔에서 진행이 되고, 그리고 이 소금 호텔 안에 저희가 호텔에 숙박하시는 동안에 식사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볼리비아 우유니 지역에서는 따로 뭐 식사 때문에 번거로운, 번거로운 일이 있거나 아니면은 숙소가 좀 마음에 안 들거나 뭐 요런, 요런 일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어, 전체 한 달 일정 동안에 총 삼십 개의 투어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삼십 개. 자, 보통 패키지 여행 해보시면 우리 현지에 가서 옵션 투어 할 때 뭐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누구는 투어를 신청해서 나가고 있고 또 누구는 안 나가고, 그럼 나는 이 투어를 신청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투어에 대한 정보도 정확하지 않고, 어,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좀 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저희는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라고 전부 다 담았습니다. 네, 남미에서 하셔야 될 투어들은 전부 다 담아놨고요. 그래서, 어, 실제로 여행을 진행하시면서 어떤 뭐 선택에 대한 그런 고민들, 그런 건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 전체 투어를 전부 다 우리 인솔자가, 인솔자가 동행하기 때문에, 어, 안전하고 편안하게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 일정 중에 거의 절반 가까이 되는, 절반 가까이 되는 십삼 일 동안, 십삼 일 동안은 우리 한국어 가이드가 인솔자를 도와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직접 우리 가이드랑 한국어로 다 소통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전체 일정 동안에 음성 수신기, 수신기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어폰을 하나씩 챙겨 오셔야 되는데, 그 챙겨 오신 이어폰 꽂아서 요 수신기에다가, 어, 꽂아서 사용을 하시면 귀에 이렇게 이어폰 꽂고 다니시면은 우리 인솔자나 가이드가 막 소리소리 지르면서, 어, 설명드릴 필요 없고 공지할 필요 없고 그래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어, 저희 다른 팀 여행하다 보면은 우리 한국 분들도 있지만 또 외국인들도 있고 다른 여행객들도 많은데, 그런 다른 여행자들한테 전혀 피해 가지 않도록 저희는 조용조용 아주 품격 있는 여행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남미 내에서 저희가 총 열 번, 열 번, 자, 남미 내에서 총 열 번 비행기를 타시게 되는데, 비행기가 있는 구간은 저희는 전부 다 비행기를 탑니다. 근데 비행기가 있는데, 비행기, 어, 노선이 있는데 굳이 그 구간을 뭐 육로로 이동한다거나 하지 않고 저희는 다, 어, 국내선 항공을 이용해서 이동을 하고요. 어, 취항 노선이 있는 모든 구간은 다 비행기를 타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 일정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지역이 바로 이 파타고니아 지역인데, 파타고니아 지역에서 무려 구 박 십 일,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거죠. 네, 구 박 십 일 동안 파타고니아 지역에서, 어, 일정이 진행되고, 첫 번째로 저희가 파타고니아의 이제 입구, 입구라고 할 수 있는 곳은 오소르노 화산이 있는 푸에르토 바라스 지역입니다. 자, 이 푸에르토 바라스 지역에서 총 이 박, 이 박이 진행되고, 요건 칠레 지역이에요. 산티아고 일정 마치고 저희가 푸에르토 바라스까지, 어, 비행기를 타고 내려가서 여기서 오소르노 화산 투어를 하면서 이 박이 진행되고, 그리고 이 푸에르토 바, 푸에르토 바라스 투어 이후에, 이후에 광역버스를 타고 이번에는 아리, 아르헨티나의 첫 번째 도시 바릴로체. 자, 남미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남미의 스위스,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예요. 그래서 이 바릴로체 지역까지 버스를 타, 광역버스를 타고 이동하셔서 바릴로체 지역에서는 또 그 아름다운 경치를 한눈에 바라보실 수 있는, 어, 세로 또 투어가 준비가 되어 있고, 자, 그리고 파타고니아의 심장이라고 부르는 이 엘칼라파테 지역, 이 엘칼라파테 지역에서는 투어가 총 세 가지가 진행이 되는데, 그 세 가지 투어가 이 엘칼라파테에서 무려 사 박, 사 박, 네. 호텔을 옮기지 않고 같은 호텔에서 총 사 박을 하시면서 세 가지 투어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박, 이 박, 사 박 이런 식으로 숙소를 따로 이렇게 이동하지 않는 그런, 어, 편안함이 있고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파타고니아의 마지막 일정인데 우수아이아에 가시면, 세상의 끝이라고 부르는 우수아이아에 가시면 실제로 펭귄들이 살고 있는 마르티시오 펭귄섬, 펭귄섬에 들어가셔서 아주 가까운 거리, 내 발 바로 옆에 지나다니는 그 펭귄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저희 알고마스에서 진행하는 투어 중에 몇 가지 좀 특징적인 거 몇 가지만 뽑아봤습니다. 자, 그 중에 대표적으로 처음으로 하실 투어가 우리 나스카 라인 브이아이피 투어인데, 요 나스카 라인 투어는 저희가 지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남미 도착해서 첫 번째로 도착하는 도시가 이 리마입니다. 페루의 수도. 자, 리마에 도착하셔서 저희가 차를 타고 외곽으로 처음 가는 곳이 이 이카라는 곳이에요. 이카. 이카에 가시면은 여기 이카에서 버기 카 투어, 그리고 sandboarding, 이카 사막에서 그렇게 투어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 저희 숙소는 이 파라카스 지역에 있습니다. 저희 숙소는 이 파라카스 지역에서는 물개, 그리고 어, 훔볼트 펭귄도 볼 수 있는 우리 바이에스타 섬 투어가 진행이 되고요. 그 투어가 진행이 되고 또 한 가지 진행이 되는 게 나스칼라인 투어가 바로 이 파라카스 지역에서 진행이 되는데, 나스칼라인은 이 나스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나스카 지역은 이카에서부터 출발하면 총 차를 타고 네 시간, 네 시간 정도 차를 타고 이동해야 있는 이 곳이 바로 나스카인데, 이 나스카 지역에 나스카 라인이 있고, 나, 보통은 이 나스카 지역까지 차를 타고 이동해서 여기에서 비행기를 타고 나스카 라인 투어를 진행을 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리마까지 다시 돌아오는데 총 여덟 시간이 또 추가로 들어요. 네, 그래서 이동 시간만 열두 시간이 드는 거죠. 네, 저희는 요 시간을 줄이고자, 어, 비용은 세 배, 네 배 더 들여서 저희가 요 파라카스에 있는 경비행기장, 파라카스에 있는 경비, 경비행기장에서 비행기를 타고 나스카까지 날아가서 여기에서 나스카 라인 다 보시고 다시 파라카스로 돌아오시는데 한 시간 반 정도가 소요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 파라카스 지역에서 나스카 라인 투어가 진행이 되고요. 어, 투어 마치고 이제 리마까지 올라오는 데는 육로로 한 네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우수아이아, 우리 파타고니아의 마지막 도시죠. 우수아이아 지역에서는 펭귄섬 투어가 진행되는데 마찬가지 사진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이 사진 찍은 위치가 마르티시오 펭귄 섬입니다. 보시면 펭귄들이 많이 살고 있죠. 네, 요거는 아주 일부에 불과하고요. 실제로 가서 보시면 수천 마리 펭귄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보시면 여기 옆에 빨간색 아주 커다란, 어, 유람선처럼 생긴 크루즈선이 들어와 있는데, 보통은 우수아이아 지역에서 비글 해협 투어라고 해갖고 요런 서, 이 크루즈 배를 타고 이 비글 해협, 비글 해협을 쭉 항해를 해서 요 펭귄 섬까지 왔다가 다시 이 배에서 배를 타고 그대로 우수아이아 시내까지 돌아가시는 투어가 바로 비글 해협 투어입니다. 근데 저희는 요, 이 배를 타는 게 아니고 이 차를 타고 펭귄섬 바로 앞에까지 와서 요 펭귄섬 앞에서 작은 조디악 보트를 타고서 이 마르티시오 펭귄섬까지 들어오셔갖고 실제로 우리가 펭귄섬 안에 들어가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이런 펭귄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이 마르티시오 펭귄섬은 실제로 배낭여행객들도 잘 못하는 투어예요. 왜냐하면 요거는 하루에, 하루에 입장할 수 있는 인원이 한 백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백 명. 네, 백 명 하루에. 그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점석 이게 항상 매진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배낭여행하는 분들도 쉽게 못 들어가고 기다렸, 며칠씩 기다렸다가 취소된 자리가 생기면 그때 이제 투어를 신청해서 하고 뭐 이런 식인데, 저희는 일 년치 스케줄을 전부 보내서 먼저 예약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거의 유일하게 저희가 어, 단체 투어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페리토 모레노 빙하 미니 트레킹 투어. 자, 요거는 엘칼라파테 지역, 우리 파타고니아의 심장이라고 그랬죠. 엘칼라파테 지역에서 진행되는 페리토 모레노 빙하 투어가 있는데, 자, 빙하, 요렇게 생긴 빙하입니다. 빙하 투어라고 하면 먼저 빙하를 멀리서 바라보는 전망대 투어가 있고, 그리고 배를 타고 조금 더 가까이 가는, 배를 타고서 빙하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어, 빙하를 관, 관람하는 그런 크루즈 투어가 또 있어요. 근데 저희는 거기에 추가로 눈으로 봤던 그 빙하를 실제로 올라가 보는 이 미니 트레킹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밑에 이렇게 아이젠을 착용하고 있고요. 이런 아이젠들은 가면은 우리 현지에서 다 빌려줍니다. 그래서, 어, 신고 가신 운동화, 뭐 트레킹화 이런 거에 아이젠 착용하고 실제로 이렇게 빙하를 한 시간 정도 걸어보시는 투어예요. 자, 이렇게, 어, 몇 가지 저희 알고마스만의 좀 특별한 투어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더 많은 정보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알고마스 설명에 참석하실 수 있고, 그리고 개별적인 문의하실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하시거나 저희 대표 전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저희 알고마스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블로그 카카오 스토리 가시면은 새로운 뉴스, 공지사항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둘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스.